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약 32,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스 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roof rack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2,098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